네, 오늘과 내일은 오바댜서를 다루게 됩니다. 히브리어로 아바드라는 말은 우리가 그래도 비교적 많이 접하게 되는 말인데요. 그 뜻은 일한다, 섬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아바드라는 말에서 오베드, 섬기는 자 혹은 종이라는 말이 나오고요. 여기 끄트머리에 야는 야훼, 여호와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오베드야 하게 되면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오바드, 오바댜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그런 뜻이 되고 있습니다. 이 짧은 선지서인 오바댜서는 이 사해바다 동남부에 에돔 족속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 에돔 족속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그 주된 주제입니다. 그래서 오바댜서가 기록된 것은 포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바벨론 포로기요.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 남왕국 유다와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멸망당할 때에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에돔 족속이 이, 어, 그 병사로 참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의 전쟁에 참전하는 그 병사를 뭐라고 합니까? 그래서 용병이라고 하게 되는데요. 용병으로 참석을, 어, 참여를 하게 돼서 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멸망할 그 주전 오백팔십칠 년 그때에 에돔 족속이 함께 예루살렘에 침공하여 약탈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우리가 이 에돔 족속은 본래 에서의 후예 아니겠습니까? 야곱과 에서는 한 배에서 난 쌍둥이 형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에돔 족속이라고 따로 분류해서 말하지만은 에돔과 이스라엘은 한 민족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동족입니다. 한 형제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멸망을 기뻐했습니다. 원수보다도 못한 그러한 어, 상황이 되었습니다. 원수처럼 행하면서 약탈하면서 파괴를 일삼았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찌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에 대해서 분노하셨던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만히 성경을 보면은 사람의 도리를 하지 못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급기야 이 오바댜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을 보면은 참 특별한 대목이 나옵니다. 우리가 성경을 쭉 읽다 보면은 파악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오바댜 선지자는 하늘의 회의, 천상의 회의에 참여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틀 지나게 되면은 욥기를 다루게 되더라고요. 욥기도 일 장에서 하늘의 천상의 회의 장면에 사탄이 참여해서 하나님한테 뭐라고 뭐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천상의 회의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천상의 회의 장면의 결과 하나님의 사자, 즉 천사가 이 나라들에게 파송됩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은 일어나라, 애굽과 싸, 에돔과 싸우자, 에돔과 싸워야 하니 일어나라, 이렇게 전하, 전하게 하십니다. 자, 일어나라 에돔과 싸우자, 이 말은 전쟁 소집 명령 때 사용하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전쟁 소집의 명령을 천사를 통하여서 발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시고자 하시는 계획은 오늘 본문에 쭉 나와 있습니다. 이 절에 있듯이 이 에돔을 어떻게 하실 것이냐면은 이 나라들 가운데서 아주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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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들을 멸시를 당하게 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왜 작게 만드십니까? 필요 이상으로 그들이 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자기들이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오늘 말씀의 주제는 에돔이 멸망당할 이유가 있으니 그것은 그들의 교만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실로 이것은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인간의 교만은 그 자신을 패망케 합니다. 성경 곳곳에서도 이 교만을 특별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탄이 왜 멸망하는 자리에 떨어졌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보다도 하나님 보좌에 자기가 오르고자 했을 때에 이 사탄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교만입니다. 교만은 한 인간을 패망케 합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의 말씀 잘 아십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늘 거론하듯이 어거스틴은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덕목은 무엇입니까? 네, 그것은 첫째는 겸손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세 번째도 겸손이라고 말하면서 이 겸손한 마음 얼마나 중요한가 거듭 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도 한마디로 겸손한 마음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예수님의 독립적인 생각이 있으셨겠지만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주님의 겸손의 극치가 바로 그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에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주님의 마음을 따라서 우리에게도 가장 필요하고 소중한 덕목은 겸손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에돔의 교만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높아졌기에 그를 작게 작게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전에 말씀을 나누면서 교만이라는 한자어를 풀이했었습니다. 종마가 제잘난 줄 알고 거드름을 피우면서 모든 것에 대해서 안하무인으로 일관하는 모습, 그것이 이 한자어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자기 중심성에 빠져서 스스로를 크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타인의 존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눈 아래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교만한 마음입니다.
이 에돔 족속의 거주지는 바위 계곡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우리가 사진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주 불구적적한 이 바위 계곡, 계곡 속에 이들의 도시와 성읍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천혜의 요새와 같습니다. 에돔의 수도 셀라도 바위투성이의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공불락의 요새로 위치하고 있어서 외국의 침략에서 스스로를 잘 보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삼 절 초엽에서 이와 같은 형편의 이 에돔 족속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느니라. 자기 자신을 속일 수가 있을까요? 자기 자신, 이것이 자기 기만인데요. 자기 기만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마음 속에서 작용하는 무서운 심리입니다. 어떻게 하면 스스로도 속겠습니까? 그것은 자기에게 집중하다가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타인의, 타인을 전혀 고려하지 않게 될 때 그의 눈은 맹목적이 되어서 스스로의 논리에 빠지게 되는 바로 이것, 이것이 자기 기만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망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사리를 올바르게 판단할 수 없습니다. 한마디로 제 잘난 맛에 빠져서 주변을 전혀 고려하지 못하는 상황 파악이 되지 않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에돔의 상태가 그의 교만이 이와 같았다고 오늘 말씀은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 아닙니까? 높은 바위 계곡에 살고 있어서 어떠한 공격에도 우리는 안전하다, 이러한 생각이 그들을 교만하게 했습니다. 사 절에서 하나님은 내가 너를 끌어내리리라. 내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마치 이 바벨탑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는 것과 같이 느껴집니다. 그렇게 끝 모르고 높아진 너의 마음을 끌어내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 절 이하에서 앞으로 에돔이 이렇게 이렇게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이것을 과거의 시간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나간 일처럼. 이것은 선지자들이 말하는 표현 방법입니다. 지나간 사건을 지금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이렇게 이렇게 끝났다라고 앞으로 끝날 것을 얘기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아무리 도둑이라도 충분히 충분히 훔쳤으면은 이제 그만두고 떠나갈 것이라는 겁니다. 포도서리를 하러 왔습니다. 웬만큼 웬만큼 따면 만족하고 스스로 돌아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돔의 멸망은 그렇게 무엇인가 남겨두는 그러한 약탈 정도가 아니라 아무것도 남겨지지 않고 철저하게 약탈당하고 패망할 것이다. 이렇게 무서운 심판 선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상 실제로 이 바벨론의 거듭된 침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유다와 예루살렘도 삼 차에 걸쳐서 차츰차츰 그리고 완전히 멸절되게 되었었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후 바벨론은 에돔을 침공하여 이 예언의 말씀이 실현됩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에돔의 지혜자도 멸절될 것이다. 지각 있는 모든 자, 지각 있는 모든 자 무슨 뜻입니까? 눈으로 지각하여 사리를 분별하는 살아있는 사람들, 생존하는 모든 자들, 생존하는 모든 자들이 멸절될 것이다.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렇게 산악지대 바위 계곡에 사는 모든 사람들 다 멸절될 것이다. 참으로 무서운 심판 예고가 아닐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도 교만한 자가 구원받지 못할 것에 대해서 거듭거듭 말씀하십니다. 잘 알고 계시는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 제자들에게 말하십니다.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리라. 그리고 이어서 덧붙이시기를, 그러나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것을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약대가 바늘귀로 통과하게도 만드실 수 있으시다는 의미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게 하는 그러한 필요 없는 일을 하시겠습니까? 이것은 부자를 바늘귀로 들어가게 하시겠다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조금 전에 오늘 말씀 이 절처럼 하시면 그 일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너를 매우 매우 작게 만들리라. 부자의 마음이 왜 높아졌습니까? 몇 푼 다른 사람보다 더 가졌다는 바로 이것이 그 마음의 교만이 하나님을 무시하게 만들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를 작게 작게 만드시면, 바늘귀로 통과할 만큼 작게 만드시면 부자도 구원을 받게 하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이달 첫 시간, 이 아침 새벽 첫 시간에 방금 나눈 말씀 한 가지를 함께 명심하고자 합니다. 곧 잠언의 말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나의 마음속에 혹 높아진 그러한 부분은 없는지 스스로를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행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